과거 애니메이션 하면 투니버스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투니버스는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이누야샤를 틀고 있거나 두 시간 전 본 코난 방송을 다시 틀어주며 무한 츠쿠요미에 빠진 듯한 편성을 보여줍니다. 그 이후로는 생뚱맞게 실사 영화를 보여주거나 갑자기 아이들이 엠씨를 하는 아이들판 무한도전인 마기레쇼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투니버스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리고 현재 투니버스는 어떨까요? 오늘은 투니버스에 대해 알아봅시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등장한 오리온 카툰 네트워크. 그리고 이것은 일 년 뒤 투니버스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탄생하며 국내 최초의 애니메이션 전문 채널이 등장합니다. 당시 투니버스가 내세운 슬로건은 바로 만화영화는 더 이상 아이들의 전유물이 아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초창기 라인업은 웨딩피치, 전설의 마법 쿠루쿠루, 슬레이어즈 등 당시 인기작이었으면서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볼만한 애니들이 방영했고, 과거 오리온 카툰 네트워크라는 이름을 가졌었던 만큼 미국 애니메이션을 방영하거나 노래만 남아버린 비운의 작품 영웅기병 라젠카 제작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정보 프로그램들을 편성하며 지금같이 인터넷이 활성화되지 못했던 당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흔치 않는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중 스튜디오 붐붐이라는 프로그램은 상당히 꼼꼼하고 전문적인 분석을 하면서 애니메이션 매니아층인 성인 시청자들을 끌어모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스타크래프트가 한창 유행인 당시에는 구구 프로게이머 코리아 오픈을 방영하기도 하고 이천 년에는 하나로통신배 투니버스 스타리그를 주관하며 온게임넷이 개국되는 밑거름이 되기도 합니다. 당시에는 보여줄 애니메이션의 폭이 적어 다양한 시도를 하던 투니버스에 이천 년 삼 차 일본 대중문화 개방으로 양질의 애니메이션들이 점차 들어오면서 이천이 년부터 케이블 채널 시청률 일 위로 투니버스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투니버스 전성기 시절이라고 불리는 당시 라인업을 살펴보면 짱구는 못말려, 다다다, 이누야샤, 소년탐정 김정일 이 기, 쾌걸 근육맨 이 세, 명탐정 코난, 아따맘마, 달빛천사, 개구리중사케로로, 나루토, 배틀짱 등 이십 년이 지난 현재 다시 봐도 재밌는 애니들이 가득이었습니다. 오후 황금 시간대에는 인기 애니메이션들을 방영하는 파워존, 청소년 보호 시간대가 풀린 심야 시간대에는 성인들을 위한 나이튼주로 편성을 구별해 어린이 청소년 시청자층과 성인 시청자층 모두 만족시키는 애니메이션 채널로 거듭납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애니가 더빙판으로 방영되었는데 투니버스의 전성기인 이천삼 년만 해도 당시 투니버스 성우 오 기로 뽑힌 인물들이 홍범기, 신용우, 이용신 등 성우계의 레전드들이 다수 있었고, 자사 성우뿐만 아니라 프리랜서로 활동 중인 다양한 성우진들도 많은 작품에 참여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누야샤의 강수진, 셋쇼마루의 김승준, 어린 나루토의 이선주, 우리가 알고 있는 주인공들의 목소리들이 만들어지며 투니버스의 전성기 시절은 투니버스뿐만 아니라 한국 더빙계의 황금기라고도 볼 수 있었습니다. 더빙과 더불어 주제가 역시 버즈의 활주, 유정석의 질풍가도, 이용신의 나의 마음을 담아 등으로 주제가들도 현재까지 회자되며 당시 투니버스의 리즈 시절을 대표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투니버스의 전성기는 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투니버스를 틀면 이누야샤가 몇 시간째 무한방송을 하고 방송이 끝나면 다시 일 화부터 시작하는 정신나간 편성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당시 투니버스가 아닌 챔프나 애니온 같은 다른 애니메이션 채널을 틀어도 똑같이 이누야샤를 틀어주며 당시 시청자들을 무한 츠쿠요미에 빠뜨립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주요 수입국인 일본 애니메이션 시장에서 미소녀를 내세운 라노벨 원작 애니메이션들이 흥행하기 시작하면서 가져올 만한 애니메이션들이 적었을 뿐더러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수입해와도 이누야샤 재탕이 시청률이 더 나오기 때문에 무한 이누야샤 혹은 무한 코난을 방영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투니버스에게 큰 변환점이 다가옵니다. 이천십일 년 씨제이그룹의 투니버스 인수. 투니버스가 씨제이에 인수되면서 이제 대기업 소유니까 재정이 안정돼 신작들이 들어오겠지 라는 기대를 가졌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기존 인기 애니메이션을 틀어주던 제트존과 성인 애니메이션을 틀어주던 투니 익스프레스를 폐지하고 애니메이션 전문 채널인 투니버스에서 마음이, 꼬마니콜라, 찰리와 초콜릿 공장 같은 영화나 외국 드라마들을 방영하거나 뜬금없이 현장 토크쇼 택시가 편성되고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이 최종화까지 편성되기까지 합니다. 그리곤 어린이들이 엠씨로 출연하는 오락 프로그램인 마기레쇼를 방영하고 슬로건 역시 키즈 넘버원으로 바뀌며 애니메이션 채널에서 어린이 채널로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로 인해 기존 시청자층이었던 청소년에서 성인 시청자들은 투니버스가 망했다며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떠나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투니버스 암흑기의 시작이라고 불리는 마기레쇼는 당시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어 육 년간 방영했고 현재 와서는 십 대부터 이십 대 초반의 추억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투니버스가 제작에 참여한 안녕 자두야도 어린이층에서 인기를 끌었고 이후 자체 제작 애니메이션인 신비아파트가 대박을 터뜨리면서 나름 국산 애니메이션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흔한 남매나 뚜식이, 베개나 같은 어린이 유튜브 콘텐츠들을 방영하기도 합니다. 씨제이 인수 이후 완전히 어린이 채널이 되었지만 현재는 다시 심야 시간대에 투니틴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술회전, 전생슬, 나만이 없는 거리, 소아온 등 고연령층 애니메이션들을 방영하고 다가오는 시월 십칠일에는 짱구는 못말려의 스핀오프인 짱구아빠 노하라 히로시의 점심이 방영 예정되어 과거의 모습을 되찾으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더 이상 투니버스를 찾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애니메이션을 보는 플랫폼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애니메이션은 티비가 아니라 라프텔이나 넷플릭스 혹은 유튜브에서 봅니다. 어린이들 역시 굳이 티비를 찾지 않아도 재밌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투니버스를 찾을 필요가 없는 것이고요. 현재는 그저 그런 어린이 채널로 남아있지만 과거에는 한 세대의 문화 그 자체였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투니버스는 어떤 모습이었나요?